안녕하세요, 주니동입니다. 오늘은 D-39입니다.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84.7. 오늘은 예전부터 정해져 있던 매장 회식 날입니다. 저녁에 안주와 술을 먹을 거지만 굶지 않고 꿋꿋이 배를 채워줍니다. 배를 채워둬야 덜 먹지 않을까요? 제발. 제가 식단 관리할 때 자주 먹었던 음식 중에 하나인 오두비입니다. 오이두부 비빔밥. 그래도 요거는 맛있는 편이에요. 아마도 사이클도 1시간 묵묵히 타줬습니다. 오늘은 SNL이 절 구원해줬어요. 너무 힘들어. 자, 여러분은 지금 휴일 3일 만에 외출을 하는 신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아마 외출보다 술이 더 반가웠었던 것 같긴 한데요. 자, 오늘은 건대에서 점장님이 사준 상쾌한으로 가는 기별을 보내주고 오늘 1차는 삼겹살입니다. 저 기름 보세요. 저 기름. 저 기름 이제 다 제 겁니다. 근 며칠간 식사할 때는 볼 수 없었던 표정 바로 나오죠. 반가운 알코올 냄새도 한 맡아주고,
와, 진짜 맛있다. 소주 나이스하다.
아, 진짜 쓰다.
그리고 마무리는 한국인의 디저트 볶음밥까지. 그리고 술 취하면 국룰인 인생 네컷도 조져주고요. 2차는 들기름 임연수 구이와 무언가 탕이었습니다. 여기 탕도 맛있는데. 인형 뽑기까지 성공해주고 오늘의 마지막 무게는 86.3. 와우.